안녕하세요. 족구오빠의 최성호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발날차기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발날차기는 발등차기 또는 발끝차기 공격 모션에서 나오는 연타성 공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이제 절면, 정렬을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정렬은 공의 위치가 십오 도에서 또는 삼십 도 앞에다 이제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윙 궤적이 약간 붙었을 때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왜냐하면은 너무 낮은 데서 길게 보내면 네트에 걸릴 수도 있고 공이 안 넘어갈 가능성도 높고 너무 튀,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붙었을 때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네, 스윙을 해주시고, 떨어져, 떨어뜨렸을 때는 공이 약간 낮은 데에서 길게 해줘야 네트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먼저 붙었을 때의 상황은 스윙 궤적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발이 맞는 부위가 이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 공이 맞는 위치는 이 정면 부위, 네, 발이 맞는 부위는 이쪽 날 쪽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후방에서 연타를 사용할 경우에는 낮은 위치에서부터 약간 공의 대각 부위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제 발날차기에 대해서 이제 배웠는데요. 어, 이제 실전에서 이제 박효진 코치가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데에서. 아, 지금까지 이제 발날차기에 대해서 배웠고요. 어, 앞으로도 이제 유튜브나 이제 페이스북 이제 자주 올릴 거니까 구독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